자, 여러분들, 첫 번째로는 팀 애덕이 팀 애덕 리더 서애덕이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베이스 캠프 점수 십 점을 못 받았던 그 베이스 캠프로 떠나보겠습니다. 그 가는 길목엔 좀비들이 많기 때문에 놀라, 놀라거나 비명을 지르시면은 좀비들이 쫓아! 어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? 뭔 일이야 이거? 와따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아니, 관광 코스 여기 보여줘야 되는데?
꿀곰들 성지순례 왔나봐요.
진짜로. 와, 진짜 많은데?
저 좀비 꿀곰들 침묵한다.
자, 침묵 밴입니다. 밴! 너도 밴! 니들도 밴! 그렇게 서애덕의 방송은 망했다. 다 밴해서. 자, 그래서 관광객 여러분들 혹시 어느 게 보고 싶으신가요? 아! 뭐야, 쟤 내가 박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않았어?
차량 증발 마술 보고 싶은데 그거 보여줄 수 있어요?
네? 아, 그거는
알바덕후 보고 싶은 줄 어떻게 아시고.
그, 그거는 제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아니, 러너가 있어.
교통사고까지 보여주시다니.
자, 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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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. 다 밴해. 어? 밴입니다. 침묵 밴. 뭉쳐있지 마세요. 격리하세요. 밴.
탈출 말고 딴 거 보여주세요.
흑흑.
밴. 아, 근데 잠시만요. 이거 밴. 나 밴해 와가지고 여기, 여기 성지인지 어떻게 알고 꿀곰들이 너무 왔네요?
흑흑 만나고 싶은 꿀곰이 많으셨군요.
팬분들이 좀 많이 왔어요. 여기 성지여가지고 다들 왔나봐. 성지여서. 팀애덕 성지라 좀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.
스트리머 서애덕, 본인이 역으로 끌어놓고 성지순례 온 꿀곰들 도끼로 베네 논란.
좀비 이렇게 많냐 여기? 이렇게 많아. 와, 성지다 성지 진짜. 어? 와, 레전드인데 레전드? 이렇게 도로변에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네. 아래는 뭐 남아있지도 않군. 와, 여기 물이, 와, 아, 여기 진짜 얼마나 많은 거야 여기? 와, 우리 집 앞 이 정도였다고? 이 정도로 하풀됐다고 지금? 너무 하풀된 거 아니야 이거? 어, 백좀이다. 오지마! 어, 너무 무서워요. 젠장. 오지 마세요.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? 제가 뭘 잘못했다고? 이 더러운 좀비 녀석들 죽어!
힝힝 울면서 좀비 머리 수없이 터뜨렸는데 오히려 공구리가 더 무서운 거 아냐?
아, 너무 무서워요. 그만 오세요. 제가 뭘 잘못했다고 계속 제 주위에 모이시는 거죠? 이 자식들이. 제가 뭘 잘못했냐고요? 저 왜 갑자기 누워? 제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괴롭히시는 거예요? 집요하게 해요. 다들 너무해요. 제가 뭘 했다고?
와, 인기인이다. 사인해주세요.
아, 어떻게 이 많은 인원수를 다 사인해요? 근데 몸에 흉터 하나는 만들어 드릴게요. 사인은 힘들 것 같지만.
그만아! 아! 이제 진짜 그만아! 피곤함 떴어! 피곤함 떴어! 피곤하면 약해져! 그만아! 진짜로 그만아! 그만 오라 했다 진짜! 어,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여기 진짜? 어쩔 수 없다. 에너지 드링크 아껴왔던 걸 마실 수밖에. 아, 너무 무서워. 애들이 계속 와. 으아, 그만 오세요. 그만 오세요. 날 언제까지 괴롭히려는 거야? 이 못된 좀비 녀석들. 이러지 마세요. 저는 폭력을 쓰고 싶지 않아요. 폭력을 쓰고 싶지 않다고. 왜 날 가만두지 않는 거야? 우리 평화롭게 해결해요. 와, 이거 뭐야 이건? 엥? 뭐야 이건? 원슬로 헬멧. 오, 신기하다. 파상풍 예상, 예방주사를 찾아놔야겠대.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잡았는데 중계기 지도 없는 거 말인가? 어, 중계기 없어? 왔다 이거. 아, 열받네.
후, 한 대 피우고 진정하자. 그래, 더 이상, 더 이상 싸우지 않을 거야. 그래, 평화롭게, 평화롭게 살 거야. 평화롭게 살려 하는데 왜 계속 내 주위를 알짱거리냐고! 이제, 이제 그만 싸우고 싶다고. 왜 내 이 마음을 몰라주는 건데? 여기서 육백 마리 잡았어. 아니, 나 근데 얼마나 먹었으면 살이 안 빠지지? 계속 찌지? 큰일 났는데?
와, 애덕님이다. 행운의 공발바닥 하이파이브 한 번만 해주세요.
저 인간, 인간 손바닥인데요, 지금. 하. <coughs> 여러분들, 자, 이걸로 이제 첫 번째 팀 애덕 관광 코스,
저 도끼의 이름이 사실 행운의 공발바닥인가봐.
관광 코스 팀 애덕 베이스 캠프에 도착했습니다. 후, 여러분들에게 이곳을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전투를 치렀는데요. 바로 이 장소입니다. <coughs> 정말 쉽지 않은 싸움이었어요. 후. 다들 보이시나요?
아, 여기서 빨간 트럭이 사라졌었지.
그렇습니다. 여기서 이제 빨간 트럭이 사라졌었죠. 자, 여기서 이제 그 여기가 남궁역 우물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네, 남궁역 우물존. 어. 모든 사람들이 딱 오해하고 어, 남궁역 오염존 그 우물존이고요.
저 소파 오랜만이야.
자, 이곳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아직 아직 개장은 안 했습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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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궁금하시구나. 뭐야 뭐야?
싱싱미역 포토존 있나요?
내 집인데? 누가 먼저 와있지?
자, 심신미용 포토존은 없고, 자, 그, 자, 여기 이제 코스가 어떻게 되냐면 딱 들어갈 때, 자, 엄마 밥 줘! 코스로 이렇게 가셔서 한번 넘어지시고, 자, 들어오셔서 여기서 이제 우물뜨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일단 일 코스, 일 코스 관광 코스 이제 오시면 하셔야 될 일이고요. 엄마 밥조를 거친 뒤 여기서 이제 우물존 한번 갔다가, 아이고, 아직 개장 안 했다니까 벌써 오셨네요. 그쵸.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여기서 이제 엄마 밥 줘! 광꿍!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이게 일단 첫 번째 키포인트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, 여기가 우물존. 여기 앉아보기 한번. 어. 자, 여기 이제 탄약 저장고였는데 이제 너무 더러워져서 몸 좀 씻겠습니다.
사장님 기념품 샵은 어디 있어요?
아, 기념품 샵이요? 기념품은 또 준비하지 않았거든요. 제 기념품을 만, 기념품을 만들려면은 생, 생존자의 그 아이템을 본떠 써야 되는데 다 죽어가지고 소멸했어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아이템을 기념품을 해야 될지 견본이 있어야 되는데 다 이제 좀비 무리한테 뜯겨 죽어가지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이제 첫 번째, 첫 번째 관광 코스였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. 아, 근데 두 번째까지 가기 귀찮은데 그냥 바로 루이빌로 갈까요? <laughs> 이하 생략하고 알아서 가시고 이제 루이빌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오시면은 이제 먹을 걸로는 여기 이제 여기 여기 <laughs> 스토어에서는 어, 서애덕의 샐러드바 운영 중이긴 하거든요. 서애덕이 어떻게 삼 일차 나가기 전까지 계속 살아남을 수 있었냐. 이거는 이제 다른 팀원들과는 다르게 정말 그 탄단지를 골고루 섞어가면서 밥을 잘 챙겨 먹기 때문이었는데요. 그거 이제 경험해 볼 수 있는 서애덕의 탄단지 샐러드바가 또 이제 준비되어 있고. 음. 아, 과일잼 이제 이런 거 안 돼. 살쪄, 살쪄. 자, 그럼 이제 바로 아, 아홉 시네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재밌었다. 음. 자, 존보이도 재밌으셨죠? 그럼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, 어, 이만. 으, 아, 혼자 하니까 좀 재미없네. 좀 그땐 왁자지껄하고 아프고 힘들더라도 옆에 누군가 있어서 되게 즐거웠는데.
혼자 남은 좀보이드 세상은 좀 외롭네요.